반갑습니다. 저는 3662지구 하나로타리 2021 회장 이현주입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약채클럽의 혁신을 위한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다라는 뜻으로 회원 증강 발표 사례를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하나로타리 클럽의 2021 회장직을 맡았고요. 웰니스 라이프 연구소라고 하는 제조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나로타리 클럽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희 클럽은 5년차에 굉장히 신생 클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창립총회를 2017년 3월 27일 문주란 로타리 클럽의 스폰서를 받아서 개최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들이 남성 클럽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2020년 저희들이 여러 가지 변화와 새로운 약진을 위해서 혼성 클럽으로 과감하게 전환을 했습니다. 저희 클럽의 구성 인원은 굉장히 젊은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부분 40대가 50% 정도로 굉장히 활발한 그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는 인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0대가 15%, 30대가 35%, 50대가 15%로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인적 구성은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굉장히 약체 클럽에서 2021년에 최우수 클럽으로 선정이 되어서 저희들 역시 굉장히 고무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여러 가지 사례를 발표드림으로써 서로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클럽을 바라보시는 3662 지구의 많은 어른들께서는 저희 클럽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일단 약체 클럽으로 저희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불안한 그런 클럽이었고요. 또 2020년에 회장님이 갑자기 개인적인 사유로 회장직을 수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차기 회장으로 선정이 되어 있던 제가 갑작스럽게 회장직을 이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하나로타리 클럽 저러다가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하는 많은 우려를 보내주신 것도 사실이고, 저희 클럽 내에서도 굉장히 불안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많이 발생해서 저희들 스스로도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저희들이 2020년도에 혼성 클럽으로 전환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자 하는 것들이 무색해질 정도로 굉장한 어려움이었는데요. 그렇지만 저희들이 이 클럽을 다시 발전시키고자 하는 그런 열망을 다 모아서 좋은 결과를 이뤄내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께서 남성 클럽이 혼성 클럽으로 바뀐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내용이 많은 걸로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남성 클럽에서 혼성 클럽으로 바뀌었냐 하면 저희 클럽은 남성 클럽이다 보니까 제주도라고 하는 작은 지역에서 서로 엮이고 혼합되는 그런 중첩되는 그 모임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적인 거, 공적인 것이 굉장히 많이 혼재되어 있어서 로타리 클럽이라고 하는 정신을 계승하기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 번에 걸친 회의를 한 결과 혼성 클럽으로 바꾸는 것으로 결정을 내렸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많은 그 회원 영입이라든지 또 저희들이 많은 활동을 한 결과 회원의 증강, 기부액이 많이 증가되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성숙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봉사에 참여하는 그러한 비율도 굉장히 높아졌고요. 좋은 점은 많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남성 클럽에서 혼성 클럽으로 바뀌는 데 있어서 지금 과도기적으로 저희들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성을 이끄는 그 리더와 여성을 이끄는 리더의 서로의 그 성향이라든지 서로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컨셉 그리고 목표가 약간 상이할 경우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서로의 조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확 달라진 분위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봉사를 할 때도 이전에는 한 서너 명이 참여를 했다면 이제는 많은 수가 참여를 하고 저희들이 어떤 행사가 있을 때 남성 여성이 모여서 좋은 어떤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많이 달라진 분위기로 변모된 하나 로타리 클럽을 많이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채 클럽이 그 최우수 클럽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의 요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주 만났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신입 회원이 오면 밴드에 공지를 해서 많은 회원들의 의견을 묻고, 그리고 저희 집행부가 같이 가서 다 그분을 미리 면담을 합니다. 그래서 면담한 결과 저희 로타리 클럽의 여러 가지 취지에 가장 걸맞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저희들이 입회를 허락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개인적으로 다시 찾아가서 꽃다발과 샴페인 등등 정정하면서 그 회원을 굉장히 로타리 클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인 회원들은 생일 축하라든지 경조사라든지, 그리고 각 사업장을 방문해서 저희들이 그 각 사업장을 방문해서 각 회원들의 여러 가지 상황을 잘 이해하고 그들에 대한 것들을 더 많이 소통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소통하면 쉬워진다라는 것인데 여러 분야의 소통이 있었습니다. 일단 5대 분과위원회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분과위원장이 위원들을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회의를 거쳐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행사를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고 그 위원회의 성격에 맞는 사람들을 배치함으로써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달 저희들이 월례를 할 때마다 실적을 발표해서 개인 회원 증강이라든지 기부라든지 봉사 참여 등등에 대해서 저희들이 많은 사람들을 독려하기 위한 방법으로 실적을 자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원들 스스로가 아, 내가 더 분발해야겠다라는 그런 동기를 부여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출석률이 굉장히 향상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저희들이 임원진들은 거의 뭐 특별한 개인적인 이유가 아닌 이상 거의 참석을 해서 80% 이상의 참석률을 보였고요. 일반 회원들도 70% 이상의 참석률을 보여서 저희들이 이사회를 하거나 월례를 하면 굉장히 아주 풍성하고 좋은 주제로 많은 발전을 위해서 서로 토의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통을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에나 있을 수 있는 불화의 원인을 배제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로 만나서 얘기하고 또 서로 불평 또 불만 있을 수 있죠. 또는 더 많은 요구사항이 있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직접 만나서 얘기함으로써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창구를 많이 마련을 했고, 특히 역대 회장들이 물론 관심은 좋지만 지나친 간섭을 배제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로도 저희들이 이사회 월례를 잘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한 해를 마치고 돌아보는 소감에서는 집행부의 단합, 집행부의 결의, 집행부의 활동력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었나 하고 되돌아봅니다. 화끈한 팀워크가 가장 중요한 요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저희들은 전 회기 대비 217%의 인원 증가를 이뤄냈습니다. 제가 물려받을 때 23명으로 물려받았는데 저희들이 마무리할 때 50명으로 되어서 저희 신입 회원도 증가됐지만 기존 회원들을 잘 관리함으로써 이탈이 없도록 했고요. 그리고 특히 여성 회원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굉장히 저희들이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재단 기부도 많이 증가됐는데요. 전해는 사실 2,000불 정도였습니다. 2,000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로타리 클럽에 대한 기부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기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회원들에게 많은 교육을 했고 그 결과 많은 증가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전 회원이 1회 1구자 이상을 하는 것을 이제 배너클럽을 달성했고요. 무엇보다 더 제가 의미를 두고 있는 것은 재단 기부에 대한 이해도가 증가되어서 이것들에 대한 자발적인 참여가 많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일 2회기에 더욱 성장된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잘 해야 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저희들이 약채 클럽에서 최우수 클럽으로 되었지만 이제는 이것을 정착해서 명품 클럽으로 가는 길을 저희들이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로타리안으로서의 자질 향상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교육을 통해서 로타리안이 무엇인지, 어떤 것을 해야 하는 건지, 또 우리는 무엇을 갖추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었고요. 재단 기부는 왜 하는지, 글로벌 봉사는 어떤 것이 있는지, 회원 유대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할 바는 무엇인지 등등 저희들이 교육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많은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클럽은 사실은 소형 클럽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형 클럽이든 또는 굉장히 명품 클럽이든 기본은 각 로타리안들의 소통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저희 하나 로타리 클럽도 앞으로 더욱더 좋은 명품 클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로타리안의 정신을 이어받아 열심히 노력 봉사하겠습니다.